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서부노인복지관의 고미숙입니다. 어머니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서부복지관에 다니는 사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홍사경 어머니. 교통안전에 관한 거를 알고 계시나요?
알고는 있었는데 그거를 실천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게 교육을 받고 나서 마음의 자세가 틀려졌어요.
네.
마음 그전에는 차가 이렇게 보면 멀리 오면은 그냥 막 뛰어가고 그냥 빨간 불인데도 근데 교통안전 교육을 받고 나서 야, 이거 마음에 그 허락이 되질 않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이거 괜히 양심이 이건 허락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무단횡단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걸 하질 않고 있어요.
다른 어른들이나 지역 주민들이 교통 안전을 위해서 바뀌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파란불이 반짝반짝 할 때 그냥 뛰어간다고 자기는 생각했는데 그게 벌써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 그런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머니하고 교통안전 교육을 받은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시점에서 You quiz.
Yes.
네, 자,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교통안전 베테랑 교실에서 배운 내용인데요. 안전보행의 3원칙이 있습니다. 서다, 땡땡, 걷다. 가운데 땡땡에 들어갈 말을 맞춰주세요.
본다.
띵동땡 맞았습니다. 박수. 자, 퀴즈를 맞추셨기 때문에 선물. 어머니에게 교통안전이란?
교통안전이란 생명과 같은 것이다. 아니, 잘못 건너면 차가 와서 칠 수도 있고 뭐 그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배우고 나니까 무단횡단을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도 알게 되었고 주변 친구들한테 왜 필요한지 설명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교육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날마다 오고 싶은데 날마다 올 수는 없고 그게 이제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들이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진짜 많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서부복지관이 없었으면 이게 우리네가 어디로 가서 뭔 취미 생활을 하고 있었을까.
네.
그게 제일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정말 복지관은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어머니께서 말씀해주신 서부노인복지관은 고향이다. 눈물을 막 그렁그렁이면서 말씀해주셨는데, 네, 고향인 서부노인복지관이 우리 어르신들과 더 많이 즐거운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해주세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